오아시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나 자리할 건데.
아, 알았어, 알았어. 좀 라자 하자. 누구?
궁극기 충전 중.
쟤네 누구지? 왜 6인큐야?
밑에가 안다는.
궁극기 충전.
오케이.
반갑.
기다려봐. 이거 한번 하고 집중해봐, 일단. 아, 라인 한 대? 잠깐만, 라인인데? 그마 빠졌어. 한번 줄래, 집사님? 확인. 수빈이. 아, 라인 필! 와. 미안, 미안. 와, 이거 못 잡았어.
야, 자리야 지었어, 자리야 지었어, 자리야 잡아봐. 짤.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와, 에임 개 좋았고.
라인 이거 붙어봐, 라인 컷.
야, 쟤네 맛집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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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집이야.
뒤에 3명 있다는데?
개맛집이야, 개맛집이야.
나무지다.
궁극기 충전 중.
뭐야, 후원?
컵이 좀만 나와봐. 오케이.
아까 후원 알람을 내가 이상하게 조정해놔 본다 본데 후원하지 마봐요.
코인은 개.
조금 이따가 다시 해줘.
방벽 활성. 간지럽지도 않고.
나 망치 쳤어, 망치 쳤어, 나 망치 쳤어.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
나 망치 찍을 때 주방 주라.
아건 오빠가 떠나.
다 잡았어. 나 힐 돼?
와, 케어 지렸다, 인정?
싹 닦어, 싹 닦어. 인정, 인정.
아.
아, 우리 야타 잘랐어. 뒤로 빼봐, 이거.
우리 야차 없어, 빼봐. 이거 뽕처리야, 아, 뽕라인 하자.
어, 이거 뽕라인 해봐, 이거. 나 높여볼게. 못 높일 수도 있다. 기대하지 마. 아. 밥을 줘봐, 밥을 줘봐. 아, 못됐다, 이거. 막혔어. 야, 사자컷.
아니, 헤벤.
다 컷, 싹 다 컷.
야, 맛집이야, 개맛집이야, 개맛집.
벤질컷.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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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다 컷. 나이스. 야, 나 망치 또 쳤어. <laughs>
뭐야.
그래서 이거.
힐 밴.
운동 좀 하시죠.
뭔가 더 중요해.
있는 힘껏 덤벼보시지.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뭐야.
아고 오빠가
하이벤. 나이스!
나이스.
쟤네 뭐하는 애들이지? 제로?
점수 1대 0.
어디 본 거 같은데.
수삼님 이거 윈디 할 건데 윈디 가능? 딜러 가능하세요 딜러?
형이 무는 거 말해. 형이 무는 거만 봐줄게.
음.
2, 1. 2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받아쳐야 돼.
아, 받아쳐야 될 것 같은데?
루시우 있으면 몰라도. 야 파라 있어 파라 있어 파라 있어. 윈스턴. 야 쟤네 원반 먹었어. 원반 가자.
형 2층 먹어. 2층 먹어야 돼.
아 원반 먹을게 원반 먹을게. 원반 좀 뛰었어. 나 밀렸다.
궁극기 충전 중이야.
다시 올라갈게 다시 올라갈게.
야, 파라, 파라, 파라. 파라 개피. 맞추고.
야 윈스턴 보는 중.
디터필. 야, 탱커 피관리 안 돼. 이거 들어가자. 탱커 피관리 안 돼. 디바펑.
와 아니야 나도 우리도 안돼 우리도 안돼. 우리 이거 안와 안와.
나 돼, 나 돼. 야, 메르시커, 메르시커. 야, 메르시, 디바커.
나이스 나이스. 거점 볼게 거점 볼게 거점 볼게.
송하나, 송하나 필, 송하나 필, 송하나 컷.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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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위도 필 위도 필.
파라 봐야 돼, 파라.
위도 진짜 필이야. 컷.
그대로 누워있어.
오케이. 나 야 이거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주삼이야 왼쪽 뒤쪽.
궁극기가 준비됐어.
나이스 싸미요.
고마워, 자기. 활폭탄 준비 완료.
형, 규태 형은 안 가?
어디?
놀러.
아 놀러 규태는 안 가. 규태랑 같이
느껴본 적 있어?
아, 오케이. 형 다 집 간 다음에 바로 들어올게.
점수 좀 빨아. 아 윈스턴 뛰었다. 윈스턴 혼자 뛰었어. 윈스턴 혼자 뛰었어. 윈스턴 필이래. 나이스 컷. 디바 볼래 디바 볼래 디바 볼래? 디바 보는 중. 나이스 컷. 나이스 컷. 나이스 컷.
형, 앞으로 당겨, 푸시.
아 이거 숨어봐 숨어봐 hiding 해봐. 이거 우리 이거
아, 형, 일로 와봐, 형, 일로 와봐. 형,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루시오라서 바로바로 그냥 빠르게 템포 덮치자 우리.
어, 걸렸다.
낫네. 알았어.
빼자, 빼자, 빼자.
아나님 2층 가서 프리 힐 해도 돼요? 아 근데 이거 프리 힐이 안 될 것 같아.
치료 좀 부탁해.
형이.
위도 정면 위도 정면
기둥 먹어, 기둥 먹어, 기둥 먹어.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가자, 윈스턴 보는 중, 윈스턴 보는 중.
해주세요 해주세요.
안 할게요, 안 할게요.
확인 확인. 보원조 보원조.
윈스턴 보는 중.
아 윈서 야타 혼자 야타 혼자 야타 혼자.
디바 보는 중.
아 뭐야 너 죽었는데 죽었어.
파라, 파라. 파라커, 파라커. 야타 보는 중.
야 비비기만 해봐 비비기만 한 80%까지만 볼 수 있을 것 같아.
야타 필, 웨스터.
아 안되겠다. 어 나이스 나이스.
라자.
원통 위에 위도 있대. 아, 비빌게 들어가서.
시간 딱 맞췄어.
위도 반피고. 디바 보는 중. 디바 필이야, 디바 필이야. 진짜 C필, C필.
Thank you.
컷, 컷, 컷. 야, 야타 볼게, 야타 볼게, 나 혼자.
기다려, 같이 가, 같이 가.
아, 뭐야. 아, 진짜.
하, 내가 최고야.
노래를 진짜 잘하네. 야타 진짜 필이에요. 루시랑 같이 있어. 나 없어, 나 없어, 나 없어.
못 뛰어.
야타 피?
뛰는 거 아니야, 이거.
두필 배, 두필 배, 두필.
야타 필이라고?
비비기만 해봐. 99%까지만 가자. 이번에 물어야 돼.
궁극기가 준비됐어.
어, 정신없어.
할만하거든.
활폭탄 준비 완료.
오른쪽 2층 뛸래?
나 없어.
라자.
오케이.
거점 점령 중. 정확히 명중. 빵.
당길게, 당길게, 당길게. 야, 이거, 야, 야타 필이야. 야타 초월 뺐어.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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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아니, 아니.
총알 하나
밟아, 볼 준비해봐.
형 바로 야타, 바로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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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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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 컷.
야타, 야타, 야타. 아니, 둔피, 둔피, 둔피 필, 둔피 필. 둔피 봐봐.
확인, 확인.
둔피 짤, 둔피 짤.
확인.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나이스. 루시오 확인.
루시오 필. 루시오 반피.
루시오 필, 루시오 필, 루시오 필, 루시오 컷.
어우.
아주 좋아.
나 죽었어?
나도 죽어, 이거.
나 메카 없어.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졸라 아파.
야, 트레짤, 트레짤, 트레짤.
나이스. 해볼만 한 거 같은데?
디바필, 디바필, 디바필.
해봐, 해봐, 해봐.
제가 방패로 막아볼게요.
풍 돌려, 풍 돌려.
자, 자,
비비기 풍 줘도 돼.
아, 나 메카 떴어.
멈출 수 없어.
어, 까비. 나 거점 갈게. 야, 할만하지?
다시 싸워볼까? 네.
오케이. 나 이거 앞라인 보고 있었는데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별 시간이 없는데.
아주 좋아. 진짜.
쟤네 부조화디를 견딜 수가 없는데 이거.
시간 딱 맞췄어.
6명 모여봐. 뛰자 이제.
총알 하나 다시 가볼까?
가자, 가자.
윈스턴 봐봐, 윈스턴 봐봐, 윈스턴 봐봐.
빠졌어.
뒤에 혼자 있잖아.
이거 나 알았어, 알았어.
못 받았다.
빨리 하면 천천히 해봐.
야, 둔피 보자, 둔피 보자.
확인, 확인.
둔피 빠짐.
아, 근데 이거 초월 빠졌어. 봐봐 돼? 나 트레한테 물려. 피해 좀. 일단 보온종인데.
어, 에바야.
아, 이거 아나. 개아쉽다. 아, 이거 아나 케어를 못해.
아니, 우리 이거,
2라운드
야타 물러가는 게 너무 안 돼.
못 가, 우리가. 애초에. 우리가 물리는데 어떡해.
이거죠.
점수 1대 1.
피 관리가 안 돼, 우리가 물리기 시작하면. 그 부조화디를 버틸 수가 없어.
<laughs> 반가워. Hi. 마지막으로 체크할게요. 반가워.
무고한 궁극기 충전 중입니다.
아니, 야타예요, 야타예요, 야타예요.
1 3라운드.
야타 했잖아요, 좀 전에.
강화 중.
더 강해졌습니다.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근데 이거 만약에 야타도 안 되면 불기로 바꿔요 이거.
자리 먹어, 아니, 자리 먹어, 빨리 집중해봐.
어디 어디 어디.
자리 먹고, 2층 먹어.
바로 앞에?
야, 이거 그냥,
야, 우리 먹힌다. 얘네 바뀐다. 아니,
야타님, 이거 왼쪽으로.
지점 확보 중.
저기에요.
윈스턴 보원중.
윈스턴 먼저.
윈스턴 보원중, 윈스턴 보원중.
윈스턴 봐봐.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진짜 필 커.
그래. 빼야돼, 형, 빼야돼, 형, 빼야돼.
알고 있어. 뺄 거야.
아니, 야타님 이거 hiding 좀 해봐. 이거 hiding 왜 안 해? 처음에.
뭐야, 내가 재훈이 보이스 꺼놨었네.
게임하면 되지.
미안하다. 야, 재훈아, 나 꺼낸 줄 몰랐어. 실수로 눌렀나 보다.
가자 가자.
어쩐지 말을 안 하더라.
야, 이거 둠피.
아, 저는 필.
아, 둠피 개 던졌는데. 나 이거 빠질게. 둠피 우클 빠지고. 뒤에 트레가 졸라 프리.
야타 낙사, 야타 낙사. 뭐야, 아니네?
뛰어봐 뛰어봐 뛰어봐.
아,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야, 야타 물어봐.
윈서필, 윈서필.
야타 물어봐.
아니, 윈스턴.
야타 밑에.
루시우 컷.
윈스턴 필이야. 윈스턴 봐봐, 윈스턴.
야타 거야. 힐러 없다 힐러 없다.
루시우 컷에 둠피 개피.
윈스턴 짤.
이거 필.
디바개피.
아, 나 이제 트레한테 씨.
걱정 마. 이런 건 껌이지.
이봐 필이야.
펑이야, 펑.
거점에 제 깃발이
거점 잘 봐. 거점 봐봐. 거점 봐봐. 정리부터 해봐. 50%밖에 안 돼. 진짜 거점 정리만 하면 돼. 나이스.
그리고, 에, 둠피 스킬 다 빠짐.
거기.
자, 나 날아, 나한테 날아, 나한테 날아.
어휴, 일로 날아, 일로 날아.
짤. 무조건 야타 무조건 야타.
아, 하늘에 날아라니까.
괜찮아 괜찮아. 이거 이득이야 이득이야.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1대1이야.
메르시 데리고 올게, 기다려.
야, 주원아.
어?
한번 더.
어, 네. 데려올게 데려올게 데려올게.
아니야, 아니야, 메르시 데리고 올게. 아, 내가 데리고 올게.
아, 니, 아, 주삼님 데려와.
형, 우리
맥크리 나왔다, 이거.
제가 돌봐드리죠.
브리기테 있으니까 웬만하면 받아쳐, 이거.
지원 감사드립니다.
아, 알겠어 알겠어. 아니 아니, 큐팅 근데 뛰어달래. 이거 뛰는 게 편한가 봐. 이거 그냥 야타부터 바로 불면 될 것 같아.
그러던가.
맥크리 올라온다. 아, 트레네.
트레, 트레.
이게
야타 가자, 왼쪽에 야타, 왼쪽에 야타. 야타 가자며.
왼쪽 어디? 야타 확인 야타 확인. 방안이야. 야, 초월 뺐어 초월 뺐어 초월 뺐어.
초월 뺐어, 초월 뺐어.
루시우 돼? 야, 야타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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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밟아 필 밟아 컷 밟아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야, 디바, 야,
컷.
잠깐.
둠피짤, 둠피짤.
나이스.
윈스턴 모드, 윈스턴 모드.
이게 나 미스터 볼게.
윈스턴 궁 빠지고.
디바 보자. 확인. 루시우 보는 중.
아, 나 터졌다, 나 터졌다.
아, 비빌 수 있어 비빌 수 있어. 이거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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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아, 트레 반핀데. 나이스 좋다.
트래커. 윈스턴 보는 중. 윈스턴 필. 아, 나 무조건 비빌게 이거. 어.
확인했습니다.
야, 송하나 진짜 CP일인데.
생명력이 회복됐습니다.
와, 개아깝다.
뒤를 조심해요.
거기.
이거 좋지 않네요.
기다려 기다려. 나 없어 나 없어.
더 강해졌습니다.
상대 초월 밑에 둘 다 빠지지 않음?
어, 둘 다 빠졌어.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힐러공 다 빠졌어.
야, 빼. 우리 regroup 해야 돼, 빼.
지점 확보 중.
됐어.
죽지 않아요.
가자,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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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야 돼, 발표 쳤어, 그냥.
이거 송 하나 쪽으로
아, 지금
송하나 때 가야 돼.
뛰어, 송 하나, 송 하나
송하나 때
뛰어봐, 지금 뛰어봐.
쪽 뛰어.
오른쪽 뛰어봐, 오른쪽 뛰어봐, 오른쪽 뛰어봐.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나 힐 줘야 돼, 나 힐 줘야 돼.
송 하나.
어, 줄게, 줄게, 줄게.
아.
아이고.
아, 이거 디바 중인데.
야, 둠피 봐줄래?
디바 필.
하늘에서 정의가
오케이.
디바펑, 디바펑. 야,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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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야타 볼게, 야타 혼자 볼게, 야타 혼자. 야타 필, 야타 필, 야타 필. 야타 컷.
송 하나, 송 하나, 송 하나.
확인하게, 컷, 컷.
야, 나 둠피 힐 줘.
형, 루시오, 형, 루시오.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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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컷.
컷.
알겠습니다.
막턴 된다, 이거.
궁극기 충전 중입니다.
집중해봐, 진짜.
강화 중.
이겨야 돼, 이겨야 돼.
지원
힐 줘봐, 힐 줘봐, 윈선.
이거, 형, 이거 빠른 템포로 형이 야타 물러가야 돼. 그래서 내가 봐줬어.
어, 오케이, 오케이. 야타 보이면 왜? 야타 위치 제대로 말해봐. 야타 위치 제대로 말해봐.
왼쪽에 있다가 제가 들어간 거야, 아까.
내가 틀의 왼쪽 밑에 같은 거.
야, 얘 지하로 오는 거 같은데, 얘네? 야, 지하, 지하, 지하 트레.
아니야, 정면이야, 정면이야, 정면. 정면에 다 있어.
아, 이게 무슨 역행을 쳐?
정면 확인.
야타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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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정면에 야타.
야타 뛰자, 야타 뛰자, 야타 뛰자.
아, 오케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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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갈게.
야타 뛰자. 이거 우리 둠피 들어갔어 벌써.
어, 너무 때 들어갔는데?
비트 뺐어, 비트 뺐어, 비트 뺐어. 근데 이거
야타필, 야타필, 야타필.
비트를 뺀 게 아니라
와, 이거 진짜?
야타짤, 야타짤.
쟤네가 잘 쓴 거지.
루시오 짤.
할만해, 할만해 이거.
이거 웨지 살리면 할만한데.
민서필, 민서필, 민서필.
아, regroup 하고 마지막 가자.
야, 하이딩에서 막턴 갈래?
응.
야, 디바필, 디바필, 디바필.
막턴, 막턴 가자, 막턴 가자. 야탄 가자, 막턴 가자. 디바 터트릴 수 있으면 터트려봐.
아, 안 돼, 안 돼, 안 돼.
근데 빨리 죽어야 돼 너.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차피 거점 우리 거였어.
안녕하십니까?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형 거기서 들어가면 안 돼. 정면으로 들어가야 돼. 나 없다?
나 궁 있으니까 최대한 버텨볼게.
먼저 들어가야 돼.
야, 지하에 애들 간다. 지하에 애들 간다. 나 못 비벼.
지원 감사.
비벼, 비벼. 형 비벼야 돼.
비벼야 돼?
비볐어.
비웠다.
아, 야타 먼저, 야타 먼저. 야타 내, 야타 초월이야.
이거 포화 가자, 포화 부자.
하늘에서 정의가
케어 중이야, 케어 중이야, 케어 중이야.
그 디바 보는 중.
디바필, 디바필, 디바펑.
윈서, 야, 윈서 났어, 윈서 났어.
아, 루시오 발피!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보자, 루시오, 루시오 필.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루시오 컷.
루시오 컷, 루시오 컷.
트레 먼저.
야, 둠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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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피필.
둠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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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둠피.
트레 이렇게 빠졌어, 트레 이렇게 빠졌어, 트레 이렇게 빠졌어.
둠피컷, 둠피컷. 트레 먼저.
아, 기다려봐, 둠피야, 나 힐 없다.
트레 먼저. 야타, 야타, 형, 야타, 형, 야타.
트레 필, 트레 필. 야타 안돼, 나 점프팩 없어, 점프팩 없어.
야타.
거점 먹어, 거점 먹어. 야타 지금 물어, 지금 물어.
먹고 천천히, 먹고 천천히.
최대 효율 작전 수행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야타 봐줘, 야타 봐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정말 감사.
지지. 아, 감사합니다. 수고했어요, 님들.
좋았습니다, 선생님.
야, 재훈아, 재훈아, 어쩐지 너가 말하면서
어,
방송 언제나 잘 보고 있습니다. 화이팅. 방송 화이팅.
한마디를 안 하더라, 재훈아.
어우, 씨.
최고의 플레이.
내가 너 혹시 삐져가지고 보이스 안 쓰라 했는데 <laughs> 꺼놨었네.
나이스.